그래, 잘 가. 로돌프인가 루돌프인지. 내려줘. 얘 내려주고 배변 훈련을 해, 차라리. 밥 안 먹을래나 보다. 내려줘, 그냥. <laughs> 냄새나 죽겠지. 네 동생이 일해놨어, 이거. 내려줘, 그냥. 그만해. 맨디야, 가서 자자. 맨디 이리 와, 자. 맨딘 가서 자. 마르셀 안아들기? 왜? 너 누구한테 가? 아니지. 아니야, 얘 안아들지 마. 안아들지 마. 너 화장실 가. 화장실 갔다가 자. 그다음에 모라니도 밥 먹고 자. 모라나 밥 먹고 자. 이렇게 두 놈 자죠. 미우 밥 먹고 자면 되겠다. 미우야? 너 어딨니? 미우 먹고 자. 너 자꾸 왜? 아니야, 애 안아들지 마. 안아들지 마. 일로 와. 마르셀 너 자야 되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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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르셀 일로 와. 아우, 팔이. 아빠 청소. 청소하고 이거 업그레이드 좀. 아빠는 이거 하고 재우면 되고, 마르셀 자고 있고, 우리 모라니도 자면 돼. 먹고 자면 돼. 누구야 얘는? <laughs> 먹보. 우리 먹보 모라니. 모라니 너 진짜 저기 좀 갔다 와지. 너 오빠랑 똑같이 생겼다, 야. 헉? 어메? 야, 너 마르셀이랑 똑같이 생겼어. 아, 너도 살짝 꼬막스인데, 꼬막스. 저장고야? 이거 치워. 모라나. 이거 치우고 자. 아빠 하고 있어? 좋았어. 잘하고 있어. 업그레이드 부품이 너 얼마나 많이 있길래 이래? 아이고, 여유 있구나. 많이 있구나. 아, 참. 로저, 너 언제 출근하니? 14시간 있다가? 아이고, 약기 언제 시작도 안 했는데. 이거 하고, 자고 일어나면 일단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 아, 그 연주를 하라고? 연습은 또 아니네. 이거 75%, 100% 되면 재우도록 할게요. 잘 쳐? 뭐 치는 거야? 손은 빠딱빠딱 움직이는데 소리는 그렇게, 그래, 뭐든 치는 거겠지, 니가. 자, 50% 돌리겠습니다. 75% 완료. 가서 자. 자, 자, 자. 자고 일어나서 씻어. 얘 또 거기서 잔다. 아, 너 저거 빼버린다, 내가. 일로 와. 잘 때는 편하게 자라 그랬잖아. 기왕 자는 거. 그래, 기왕 자는 거 편하게 자야지. 얘는 자꾸 거기서 자. 저 빼버리지 안 되겠다. 아, 나 씨, 한 놈 제가 한 놈 일어나고. 미우 이리 와. 너도 빠른 샤워해. 샤워하고, 용변까지 봐. 알았지? 샤워 금방 끝났네. 아하, 애들 하나둘씩 기상하죠. 우리 애들은 아침 일상이 빨라. 아주 좋아. 밥 먹을 거 있을 거야. 아이고, 만우야. 벌써 일어났어? <gasps> 세상 부지런하네, 얘는. 언제 일어난 거야? 이러면 앞에서부터 봐야 되겠다. 마르셀도 밥 먹으러 왔고. 어이구, 우리 애들 잘 잤네.
운동 아니 좋아하지 마세요. 밥 먹고 애기들도 밥 먹으려고 일어나야 되네. 느낌에 여기 애기 의자가 없어서 애들이 자꾸 저 멀리 가는 것 같아. 그래, 애기 의자 2개 놔줬으니까 여기서 먹겠죠? 냉장고에 음식이 좀 있나 여분이 있나 좀 보고, 일단 여기도 있잖아? 여기는 육회분이 남았고 여기는 지금 음식이 없죠? 케이크 말고는. 그러면은 미우가 상한 음식을 치우고 고급 음식도 좀 요리를 해볼까? 딱히 뭐가 되게 먹고 싶을 만한 그건 없네. 이걸 할까요? 그냥 파르페? 이런 거 준비하자. 음식을 하라고 하죠. 아, 학생 다 혼자 보냅니다. 다녀와 얘들아. 잘 다녀와. 와, 학생이 4명이 갔어. <laughs> 와, 4명이 갔어. 4명이. 자, 그러면 맨디야 이리 와. 밥 먹자. 맨디 음식 먹자. 올 수 있겠어? 걸음마를 좀 익혀야 되니까. 어? 맨디야 가보자. 걸어 걸어 걸어. <laughs> 배불뚝이. 옳지. 그리고 여기서 앉아서 먹는 거야. 옳지, 잘한다. 그래 그래. 우리 마리도 일어나야 되죠? 아유, 그래, 진작에 놔줄걸. 지켜보는 거야? 그래, 일단 맨디 밥 먹어. 아, 왜 또 집어 던졌니? 응, 언니 화 안 내야지. <laughs> 이미 신나게 화를 내긴 했는데 화내지 않겠어. 무슨 얘기 하려고 엄마랑? 형아 누나는 다 공부하러 갔어. 유아 확인하기를 한번 하죠. 그리고 아빠는? 헉? 누나야? 누나 늙었어? 세상에. 로저가 3시간 있다 출근이구나. 그럼 로저 애기 씻기고 갈 수 있겠다. 샤워할까? 마리 가서 아빠랑 샤워해. 미우가 좀 여유롭네요. 그러면 이제 슬슬 우리도 집을 좀 바꿔봐야 되겠어. 보석 세공사 그거를 해보려고. 자, 로저 이제 밥 먹고 출근하면 되겠네요. 여기도 어떻게 보면 너무 효율적이지 못해요. 카운터가 쓸데없이 크기만 하고. 그죠? 식세기를 더 이상 놓을 공간도 안 되고 요리할 공간이 좀 있어야 되고 냉장고도 한 대로 안 돼. 8명이라 식구가 대가족은 냉장고가 한 2대 정도는 있어야 돼요. 요리할 수 있는 널널한 이제 카운터도 한 두세 개 비어 있어야 되고. 어? 맨디 또 배고파? 왜? 요거트 먹어서? 여기 일로 와. 이거 놀아. 어이, 친구 노네. 맨디랑 같이 놀아, 마리아. 아, 얜 또 배고파서 오는 거야? 밥 먹으러 와, 그러면. 인형놀이 지겹지. 안 하면 되지. 하지 마. 부시지 마. 혹시라도. 응? 왔어? 노란이 왔니? 그거 청소까지 딱 해놓고 집을 구조를 살짝 바꿔볼게요. 너무 효율적이지 못한 것 같아. Yes, 잘했어.
자, 우리 모란이 얼굴이 이렇게 생겼었네요. 애들이 이목구비가 또 여기 턱 실종되긴 했는데 눈매가 날카롭고 그래, 그러네. <laughs> 자, 어쨌든 애들 조금씩 바꿔주고 스타일 좀 변신시켜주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애들 얼굴 바꿔주고 왔어요. 얼굴이 아니고 헤어스타일하고 옷만 좀 갈아입혀주고 왔습니다. 얘가 마일라고요. 마일라는 옷하고 신발, 그다음에 얼굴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눈썹도 달고 나온 거 그대로 이렇게 나왔고요. 머리 스타일만 요번에 크리스탈 팩인가요? 거기서 나온 아이 헤어로 바꿔주고 왔어요. 이쁜 것 같아, 얘가. 그리고 바꿔주면서 느낀 건데 이 집 애들이 눈이 작고 콧몽울이라 그러나요? 콧방울이 위에 콧망울이 좀 크더라고. 근데 입술 도톰하고 옷을 갈아입혀 놓으니까 이쁘더라고. 그래서 얘가 이제 마일라가 되겠습니다. 쓰레기 버리러 가니? 미안해. 나 때문에.
Soma.
마르셀 옆에 이 친구.
Nila. Paringo Spa.
얘가 모란이입니다.
Wadiba.
사랑을 받네 못 받네 계속 줄창 외쳤던 모란이가 이게 이렇게 바뀌었죠.
Shalbo.
모란이도 얼굴은 건드리지 않았어요. 얼굴은 건드리지 않고 얘 송충이 같은 눈썹 하나 있었잖아. 그 송충이 눈썹만 바꿔주고 화장만 해주고 왔습니다. 눈, 코, 입 하나도 건들진 않았고 옷 갈아입혀서 그냥 이러고 왔어요. 그냥 왠지 이런 스타일이 어울릴 것 같아서 뭐 사랑을 받네 못 받네 <laughs> 관심이 있네 없네 하다 투덜투덜 거려가지고 이 친구는 이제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이제 조금 더 이제 커야 되니까 냅뒀죠. 마누도 딱히 건드릴 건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마누도 냅두고 하여튼 아이들이 이렇게 자랐어요. 아, 얘 먹보지. 먹보라서 이렇게 먹는구나. <laughs> 마일라 이 언니 먹는 거 봐라. 꾸며주다 느낀 건데 얘네가 가만 보니까 반반 닮았더라고. 로저 반, 미우 반. 아예 안 닮은 게 아니었어요. 그럼 누구 닮았지 그랬었거든? 네, 미우 반, 로저 반 닮은 것 같아요. 특히 모라니 같은 경우는 약간 로저 얼굴이 조금 더 있는 것 같고 마일라가 엄마 얼굴이 좀 있는 것 같고 대잇기는 이런 맛에 하는 겁니다. 유전 보는 맛에. 요게 딱 이제 매력인 것 같아요. 제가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죠. 다음 때 애들이 궁금해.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보긴 하죠. 알아서 챙겨서 먹도록 해라. 너 숙제 한번 해야지. 마일라는 숙제 한번 시켰고 됐습니다. 이제 딱히 뭐 건드릴 건 없네요. 이 친구가 가엾은 인형도, 아, 또 누가 부셨니? 아, 이놈의 새끼 이거.
너 맨디야. 얘 왜 이러는 거야? 미우야, 수리 좀 해줘. 왜 이래 너는? 왜 이래? 아, 뭐 슬픈가 봐? 아니, 마르실 보잖아. 얘 자꾸 인형의 집 부시네. 장난감 갖고 놀아. 여기서 아무거나 갖고 놀아. 그렇게 딸랑이 갖고 놀든지 해봐. 와, 애들이 모이니까 시끌시끌하네. 곧 맨디의 생일입니다. 뭘 벌써 생일이야? 며칠 지났는데 벌써 생일이야? 아, 만우 하루 있다 생일이고요. 아, 내일 생일이군요, 얘네가. 하루하루씩. 와, 만우도 청소년 되는 거야? 대박. 장난스러움. 오케이.
Lemfi. <laughs> Prabampe.
<laughs> 오빠 얘기하는 거 다 집중해서 들어.
Who's like Jeffino? Zilnoi.
맨디야, 너도 이리 와.
Kisarak.
거기 있을래? 그래, 그럼 너 거기 있어. 이거 부시지 마, 제발 좀. 혼나, 너.
Balachaba. Yanaba Yaflam Shusha.
마일라 뭐 하려고? 아, 마일라는 모라니 언니한테 얘네랑 수준이 안 맞지?
Yibs. Yibs. From.
<laughs> 큰오빠 나이가 되니까 놀아주는 거야. <laughs> 사랑스러운 나이 차이나 많이 나는 오빠 있으면은 좋을 것 같긴 해요. 왠지 좋을 것 같아.
Narzuya. Oh,
뭔가 나를 좀 잘 챙겨줄 것 같은 그런 느낌?
Apoim.
자, 우리 로저가 승진해서 왔네요. 로저 어서와. 고생했어. 승진했다며. 축하해. 악기 연주 시작하지 않았네. 여기서 하고 가. 응, 즉흥 연주하기. 지금 해, 그냥 연주를. 마일라 나온 김에 구경 좀 해. <laughs> 길거리 악사 아니다. 니네 아빠야. 알겠지? 아, 야유하게 하면 안 되지. 응원하기. 아빠 잘한다! 우리 아빠 최고! 그래, 그래. 어, 만우도 왔어? <laughs> 만우 아빠 보고 좋아가지고. 그러고 가, 그냥. 그래. 가, 화장실. <laughs> 네가 연주하고 뭐 이렇게 좋아. 가, 딸내미들한테. 이거 뭐야? 넌 누구세요? 어딨어? 너 자. 꼬라지 부리는 애기는 자야 돼. 너도 자. 자고 일어나면 좀 괜찮아질 거야. 승질나던 게. 내일 쌍둥이 둘하고 만우 생파까지 한 다음에 집을 좀 고쳐줄게요. 여기를 바꿔야 될 것 같아, 여기를. 너무 쓸데없이 많이 써가지고. 와, 할 거 없어서 이렇게 애들 둘러보긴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시간이 다 지나가는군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겁내지 말고 하세요. <laughs> 이미 저를 봤으면은 그런 마음이 안 생길 수도 있는데,
Abiri.
겁내지 말자고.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만우는 어떤 쪽으로 능력을 좀 키워줘야 될까? 일단 만우도 그런데 마리셀은 기술이 뭐가 있니? 그나마 높은 게 손재주밖에 없어. 사교가 만땅이네. 창의력이랑 마리가 언어가 4고 상상력이 2야. 근데 맨디는 언어가 1이고 상상력이 3이야. <laughs> 이 친구 범상치 않겠는데? 뭐해 거기서? 엄마 조는 거 보는 거야? 어? 저희 방에 가서 좀 편하게 자라니까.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솔직히 저 같아도 맨날 들어갈 것 같긴 해요. <laughs> 잠도 저기서 자고 먹는 것도 저기서 먹고 나 같아도 그렇게 할 것 같긴 해. 없어서 그렇지. 방에 가서 자, 미호야. 잘 거면. 로저도 자. 이제 새벽인데 얘네는 벌써 깨서 이래.
A lot away.
재미 좀 찾나?
Naramu Prankus.
됐어. 재미 찾다, 야. 너 화장실 갔다가 자. 화장실. 화장실 또 글로 간대. 화장실 갔다가 자, 너도. 조금 더 자고 일어나. 사람 많으니까 동시에 뭔가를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네. 모란이 잘 잤어? 밥 먹으러 가는 거야? 우리 먹보 아가씨. 아, 잘 때는 머리핀 빼니? 내가 안 껴줬겠지만. <laughs> 네가 그런 게 아니겠지. 왜? 나 아무 소리 안 했어. 먹어, 얼른.
Robo.
먹어, 먹어. <laughs> 맛있게도 먹네. 맨디는 위생이 또 바닥 쳤고요. 마리도 절반. 맨디 밥이랑 이 애기들은 밥이랑 위생이 가장 큰 것 같아.
좀자. 수수.
자, 금요일 아침입니다. 애기들이 오늘 성장할 때가 됐어요. 일단 만우도 오늘 생일이에요. 쌍둥이들 둘 생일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된 거 생파를 하고 욕구 관리를 시켜야 되겠어요. 그러면 애기들이 어쨌든 초등학생이 되면 자기들끼리 알아서 잘 할 수 있잖아. 엄마랑 아빠 중에 조금 더 자. 뭐 하는데 손재주가, 아, 뭐야? 아, 고장 났었어? 여기 닦아. 부품 회수도 하고.
됐어? 그리고 이것도 버려줘. 아, 마일라 일어났었구나. 미안하다. 너 보는 앞에서 여기 쓰레기를 휘적거렸네. 다 일어나도 되겠네요. 자, 아빠 일어나고, 어차피 애기들 일어났네, 지금. 아빠가 일어나서 촛불 불어서 끄도록 도와주는 거를 맨디부터 시킬게요. 맨디도 일어났어. 맨디야, 너 성장시켜주면 네가 가서 씻어. 알았지? 혼자 보냅니다. 갔다 와, 얘들아.
Orky Shooks.
여긴 여기만의 저기가 있어.
Hoopa Borkna.
생일 축하해, 맨디.
Sina Penosa.
생일초를 다시 꽂고요. 아, 만우는 가면 안 되는데? 만우 학교 가지 마봐. 가지마, 가지마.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완벽주의자. 아, 골치 아프겠는데. 완벽주의자. 뭘 해야 되지? 멀티스킬 해볼까? 몸과 마음, 창의력 천재, 놀이대장. 놀이대장? 놀이대장 해보자.
Ugh, Sakaba.
다음에 아빠 이번에 마리 도와주세요. 마리. 가 데리고 오세요. 아버님, 마리 데리고 오세요.
Oh, God.
<laughs> 꼬질꼬질.
Torquay.
불어?
Hoopa Borkna.
하하하, 축하해. 아빠 생일초 다시 꼽아주시고. 요롱. 하나, 둘, 셋, 넷, 다섯. 재활용 전도사? 그렇다면 재활용을 해야 된다고? 너 창의력으로 가. 미술 신동까지는 아닌데. 창의력 천재로 가. 오케이. 다음에 만우야 이리 와. 자, 만우 소원 빌자. 만우 소원 빌자 이리 와. 만우 생일 축하해. 오, 축하해. 생일 초 꽂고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다혈질이야. 야, 이 선량함의 다혈질 뭐야. 에이, 에이, 좋지 않아. 청소년기에 할 수 있는 걸로는 목표 지향을 해보자. 어차피 크게 할 건 아닌데.
Legra Cigar.
<laughs> 대단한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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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3일 있다가 등교?
Oh, Yabba. Wabish.
됐네요. 자, 그럼 다시 이 친구들도 가보죠.
만우가 <laughs> 오! 자, 변신을 시켜주고 오겠습니다. 우리 만우도. 자, 애들 성장해서 바꿔주고 왔습니다. 역시나 얼굴은 고치지 않았고요. 얘가 이제 만우가 되겠습니다. 헤어스타일은 똑같아요. 애기 때부터 <laughs> 지금까지. 그때 머리 한번 따서 지금까지 안 푼 걸로. 어머, 얘 콧대 봐. <gasps> 얘 콧대 나 옆에서 보지도 않았는데 콧대 엄청 높네. 코 왜 이렇게 이쁘지? 하여튼 얘가 만우입니다. 만우, 만우. 잘 컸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쌍둥이들이 요 앞에 있는데 얘네 일란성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봐봐요. <laughs> 얘가 오밀조밀 모여있는 누굴 닮은 듯한, 누굴 닮은 것 같은데. 하여튼 이 친구가 맨디입니다. 맨디. 그리고 마리가요. 근데 제가 저번에 그랬잖아. 마리가 왠지 더 이쁠 것 같다고. 봐봐라. 마리 봐라. 다르지? 얘네 얼굴 1도 안 건드렸거든요. 근데 둘이 생긴 게 달라. 생긴 게 달라. 얘 봐봐. 봐, 얘가 마리, 얘가 맨디. 딱 봐도 다르지? 완전 다르죠? 완전 달라. 그러니까 둘 중에 누가 하나는 엄마를 닮고 하나는 아빠를 닮은 거야. 이거 봐. 생긴 거는 솔직히 어린이 때 생긴 건 얘가 더 이뻐. 커봐야 알겠지만 눈매가 완전 달라요. 눈이 달라, 눈이. 입술하고 코는 똑같거든요? 근데 <laughs> 누가 더 이쁜 거 같니? 만우 얘기해봐. 대답할 수 없어? 달라, 달라. 얼굴이 달라. 얘는 또 콧대가 이렇게 낮아. 얘도 낮은 건 똑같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애들이 성장을 했습니다. 몹시 힘든 관계로 애들 옷은 입고 있는 거 <laughs> 알아서 해줬어요. 얘 봐, 이 표정 개구진 거 봐. 이거 도도하고 이쁜 거 봐. 하여튼 맨디는 그거 먹고 화장실 가고, 얘도 옷을 냅뒀더니 요것만 해놓고 왔거든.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누구야? 깜짝이야. 아, 미우야? 너야?
Snifa. Ugh.
아, 미우가 지금 뭔데? 봄?
Wofita Seponario.
겨울옷이구나, 너 이거. 머리 스타일을 하나 바꿔준 게 있거든요.
E Nay. Avini.
아, 무슨 큰 누나 동생같이 생겼네.
Yanabi Vero?
얘 미우 맞지?
Funny, funny.
아, 누구 닮았니 진짜 미우야, 네 애들은.
Just
어? 너 봐봐. 아, 미우가 꼬막눈인데. 내가 미우를 보내준 이 아이들의 출처나 어떻게 해서 탄생된 애들인지 안단 말이야.
Shabasepene.
아, 됐어. 애들 컸으니까 이제 할 게 없다.
ah, Tarzan.
숙제는 한 번씩 하자, 얘들아.
Baba Woody Ish.
만우야, 만우도 숙제 한 번만 하자.
한 번씩만 시켜주는 거야. 더 하고 싶다고 해도 안 해줘, 이제. 알았지? 각자 알아서 하는 거야. 너도 옷 좀 바꿔줘야 되니? 너 근데 무슨 옷이니, 그거? 아니, 무슨 누빔 바지 같은 걸 입고 있네. 이거 왜 자꾸 뜨는 거야? 학교 모든 반 친구에게 자신에게 꽃배달을 하죠. <laughs> 사랑이 깨졌어. 뭔지 몰라도. 그런 거 같아. 맨디랑 마누 오빠랑 숙제를 하고 있고요. 오, 마린 여기서 숙제하고 있네. 좋아요. 어디가? 마누한테 또 얘기하러 가? 잡담하는 거? 애들이 크니까 좋은가 보다. 미호야, 너 뭐야? 장식하기. 비난의 화살이 무슨 모라니한테 뭐 갔다는 거 같아? 모르겠고. <laughs> 학교생활 니들 알아서 해. 저 뭐야, 장난치기. 이번엔 장난치기 해, 그러면. 마르시는 또 잘 됐나 보다. 아하이. 로즈야, 너 저거 해야지.
Buster Boob Bimbashi.
기타 25%밖에 안 했어.
Ala Argaba.
누구랑 얘기해?
Femti Swibik.
아, 딸내미랑?
Skiflabushi.
세상에서 로저가 제일 멋있다. <laughs> 기타 잘 치는 거 봐. 로저가 얼굴이 약간 넙대대해가지고 얼굴을 이제 바꾸지 않고 냅뒀더니 넙대대하니 나왔어. 근데 애들이 얼굴이 다 동글동글해. 다행히 턱실종이나 이런 거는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다 했나? 애들도 구경하러 가야지. 어딨니? <laughs> 숙제를 하고 있는 거 맞지? 조는 거 아니지, 니네? 맨디 다 했어? 아니, 아니야. 손 씻기. 아, 뭐야. 아, 그래, 누나. 오랜만에 대화 좀 해야 되겠다. 오랜만에. 자, 튼튼한 수도꼭지 추가도 하고, 그 다음에 자동 세척 기능까지 하겠어요.
Afis. <laughs>
그리고 미우가 지금 할 게 없지.
Fruit. Chesney Clunk.
미우가 이거 업그레이드를 하자.
Lafia Zun.
아, 손재주 레벨 7 이상이어야 된다고?
Taruga.
미우가 7도 안 돼, 지금? 아, 6이야.
Nagelm. Shmoon. New Beam Shore.
아하.
Yano Borp.
자, 그러면 이제 애들이 커서 딱히 신경 쓸 게 많지 않으니까 이제는 집을 한번 살짝만 손대주도록 할게요. 아, 진짜 린! 가족들한테 무슨 문제가 생기거나 하진 않았겠죠? 와, 애들 많이 큰가 봐. 아? 아, 로돌포 화이트. 그 로돌포가 어서와. <laughs> 사촌이었어? 아, 린 아들이구나. 미안해. 근데 봉투 쓰고 뒤집어 쓰고 다녀가지고 몰랐다, 야. 그리고 로즈도 아이를 낳는데 얘도 <laughs> 애기가 화장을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gasps> 리오는 의붓 아들이 노령으로 사망했다고?
손자가 있고? 손녀가 있고. 리오는? 너는 도대체 얘네들을 누구 사이에서 낳은 거니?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러니까 이 두 아이들의 아빠가 누구냐고. 아빠가 없어? 뭔데? 과학의 힘으로 혼자 낳은 거야? 아, 그런 거야? 아, 너무한 거 아니니? 우리 리오는 <laughs> 이제 결혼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벌써 손자, 손녀가 있고, 하물며 의붓 아들은 노령으로 사망을 했대. 우리가 아직 젊은데 이게 무슨 경우지? 아직까지 가정사에 무슨 큰 문제가 있고 그런 건 아닌 것 같네요. 일단은 집을 살짝 요 층을 미우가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살짝 바꿔주고 이제 2, 3층 다시 임대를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감기가 이게 나아질 기미가 안 보여서 훌쩍거리고 기침하느라고 플레이하기가 힘드네. 코 좀 틀어막고 요거 다시 한번 싹 고쳐갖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나중에 봐요. 안녕.